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7월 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0년 2월 8일 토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2월 8일 토요일. 어젯밤 12시가 넘어 잠이 들었다. 4시 50분 알람 소리에 맞춰 일어났다. 기상시간을 10분 당겼다. 10분 먼저 교회에 가면 예배 시작 전 하나님께 기도드릴 시간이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이다. 오늘은 기도를 드리다 중간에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가만히 있었다. 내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서 이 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며 더 나아가 내 페이스를 잃어가고 있는 느낌이 든다. 애초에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야지 했던 생각에서 벗어나 뭘 해야 사람들이 많이 볼까 라고 바뀐 것이다. 이 일을 시작한 것이 맞는지부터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내가 내 맘대로 시작해놓고 상황을 끼워 맞추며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는가. 계속 지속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만 소비하고 성과가 없을 바에는 그만둬야 하나? 지금 시작 단계지만 왠지 잘 안 될 것 같은 예감 등 여러 가지 생각을 하나님 앞에 털어놨다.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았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서 생각들이 하나씩 정리가 됐다. 그런데 정리되는 생각들을 뒤로하고 하나님 말해주세요 라고 내가 계속 투정을 부리고 있었다. 그러던 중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님의 제단에 오르셨고 난 기도를 멈추었다. 일단 유튜브를 하는 게 맞다. 나에게 득이 되지 손해가 되지는 않는다. 내 머릿속에 정리된 생각은 내가 왜 힘들어하는가 그 이유에서 출발했다. 첫째, 사람들이 많이 안 보니까. 단지 그것 때문 아니다. 돈을 못 벌 것 같아서. 유튜브로 돈이 벌고 싶었는데 그게 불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서였다. 그리고 명색이 연예인인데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것도 자존심 상하고 같이 일하던 피디님께도 쪽팔린다. 그러니까 자꾸 뭘 해야 사람들이 많이 볼까로 생각이 쏠린다. 그럼 내가 지금 재미있게 즐기면서 소망을 가지고 하지 못하는 이유는 돈과 자존심 때문이다. 결국 난 생계지향적으로 일하기 때문에 내가 비참해지는 거다. 돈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돈에 얽매이니까 초라하고 초조해지는 거다. 그럼 돈을 놓자. 그리고 자존심도 내려놓자. 그리고 피디님도 언제든 이 일이 안 될 것 같으면 그만두실 수 있게 문을 열어놓자. 그리고 그분의 수고도 덜어드리자. 너무 완벽하고 방송과 같은 편집이 아니라 조금은 허술하고 모자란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퀄리티로 방송을 만들 것을 권유하자.
피디님이 너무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쓰지 않도록 내 컨텐츠에 대한 내 욕심을 내려놓자. 그러려면 피디님과 일주일에 하루 만나서 노는 느낌으로 먹고 놀고 다니는 느낌으로 즐기면서 하자. 돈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놀려고 하자. 그리고 더 이상 100만 구독자가 되겠다느니 누가 얼마를 벌었느니 하는 소리는 모두 집어치우자. 이렇게 생각을 정리했다. 그리고 다음 주에 피디님을 만나면 나의 이런 생각을 전달해야겠다고 생각했다. 내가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난 후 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든 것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심으로 이 마음을 주신 것이다. 아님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생각은 내 맘대로 하고 있는지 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나의 이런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며 잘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다. 예배를 드리고 오랜만에 종원의 목사님과 아침 식사를 했다. 지난 목요일에 목사님과 식사를 하고 싶었으나 그날은 시간이 허락되지 않아서 오늘로 약속을 정했었다. 늘 가던 설렁탕 집에서 식사를 하고 교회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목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내가 좋은 믿음을 갖도록 도움을 주신 목사님께 늘 감사하고 목사님처럼 늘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 은혜를 꼭 갚으며 살아가고 싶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야겠다. 목사님과의 티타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일기를 쓰고 있다. 오늘 조곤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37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이다. 37절 말씀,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거룩한 성산에 올라 하늘의 신비한 은혜와 능력을 느끼는 시간이 필요하고 이 세상을 향해서는 사명적인 차원에서 세상으로 내려가는 일이 필요하다. 38절, 39절 말씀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 한 사람이 귀신 들린 자신의 외아들에게 귀신을 쫓아달라 부탁한다. 40절 말씀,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세 명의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간 동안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다. 마태복음 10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귀신 쫓는 권세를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다. 또 실제로 쫓아낸 경험도 있었다. 그런데 왜 9 제자가 귀신을 쫓지 못했을까?
예를 들면 휴대용 가스레인지에 가스가 없는 것과 같다. 모양도 있고 형식도 있고 경험도 있으나 능력이 없는 것이다. 결국 그 능력의 문제는 믿음의 문제이고 믿음의 문제는 말씀과 기도, 성령 충만의 문제이다. 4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과거의 경험과 지식이 있어도 오늘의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말씀이 필요하다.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 신앙의 좋은 분을 본받아 믿음을 키워가지만 시간이 지나면 내가 본을 보이는 성숙한 신앙의 단계에 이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가 발전할 수 있도록 혼자서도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마가복음 9장 말씀에 보면 아홉 제자가 예수님을 찾아와 자신들이 귀신을 쫓지 못한 이유를 물어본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치 냉장고의 플러그처럼 기도로 성령, 은혜의 능력을 받는 영적인 교제선이 이어져 있어야 한다. 어쩌다 한번, 일주일에 한번 플러그를 꽂았다 뺐다 하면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 언제 어디에 있던 기도와 주님의 말씀을 듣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지난날의 경험과 지식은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 어제의 은혜로 오늘을 살 수 없으며 오늘의 영적 승리를 위해 오늘의 은혜가 필요하다. 아홉 제자에게는 예수님을 따라간 세 제자에 대한 질투와 예수님께 인정받기 위한 인간적인 자만심이 있었을 수 있다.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말씀에서 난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기도로 하나님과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난 정말 성령 충만한 하나님과 늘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조곤의 목사님처럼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께서 내가 목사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능력 주시기를 기도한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감사와 사랑으로. 매일 새벽 목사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받아 적으며 저의 신앙이 성장했습니다. 좋은 영적 스승을 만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귀신을 쫓지 못한 아홉 제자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외형적인 모습보다 자기 스스로가 가져야 하는 성령 충만함의 능력을 봅니다.
저는 혼자 오롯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와 말씀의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자가 발전의 시간, 이 시간을 꼭 지켜나가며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